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명제와 조건입니다. 오늘 진도 일단 여기까지 나갈 생각. 알겠죠? 아, 하나 더 말할 수 있으면 나 말할까? 아니, 웬만하면 좀 질문 좀 받아주려고. 근데 여러분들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오늘 명제랑 조건 배우는 거거든요. 이 두 개가 거의 비슷한데 아주 약간 달라. 알겠지? 얘들아, 명제 그냥 쳐다봐봐. 너네 교재 보면요, 뭐라 적혀있어? 참과 거짓을 정확하게 판별해줄 수 있는 문장 또는 식이라고 적혀있는 거 맞죠? 맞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이런 거야. 뭐 3은 뭐 자연수이다 이런 거. 얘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죠. 그럼 얘는 명제야. 알겠어? 3은 짝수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죠. 그럼 명제야? 명제 맞다고. 참이랑 거짓을 정확하게 판별해낼 수 있으면 그게 명제야. 얘는 참인 명제고 얘는 거짓인 명제야. 알겠어? 알겠지? 그때 여러분들 얘를요 부정한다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3은 자연수가 아니다. 3은 짝수다. 얘도 부정하면 3은 짝수가 아니다. 뭐 이렇게 되겠지 뭐. 그쵸? 뭐 아니면 홀수다 이것도 괜찮긴 해요. 알겠지? 그때 여러분들 봐봐. 얘가 원래 뭐였지? 참이었죠. 얘는요? 거짓이었죠. 얘 부정했어. 3은 자연수가 아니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지.
거짓이지. 얘는요? 참이 되는 거지 오히려. 짝수가 아니잖아 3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명제는요, 원래 명제에 참거짓 있지. 부정을 하잖아? 부정을 하면 참거짓이 바뀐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좀 당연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러하다고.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명제를 이렇게 다룰 때 이 명제 얘 이렇게 안 하고요, 명제 P 땡땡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명제 Q 땡땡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알겠어? 그때 부정한다는 거 있지. 부정한 얘는요 어떻게 쓰냐면은 not P. 그러니까 not P 이렇게 읽어. 알겠죠? P 아니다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앞에다가 물결 표시해주면 돼. 얘도 마찬가지. 부정했으니까 not Q 이렇게 해주면 된다. 알겠지? 이게 명제의 부정이야. 그 다음 여러분들 조건에 대해서 좀 배우면 되는데요. 조건은요, 또 봐봐, 너네 책 어디야? 그 오른쪽에 57페이지 있죠? 보면 뭐라 적혀 있어? 조건에? 뭐에 따라서?
변수에서
변수, 그치? 어떤 변수가 여러분들 참거짓을 결정하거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어떤 조건도 마찬가지로 명제처럼 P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 어떤 조건 P가 있었어. 얘가 x제곱은 4 이렇게 해볼게. 됐죠? 얘들아, 지금 이렇게 써있으면은 항상 참이라고 말 못하지. x가 1이면 4야? x가 4면 4야? 아니죠. 얘 참으로 만들어주는 x는 누구누구 있어? 2랑 마이너스 2일 때만 참이 되는 거지. 그때 외에는 전부 다 거짓이지. 이렇게 여러분들 어떤 변수 있잖아. 변수에 따라서 참 거짓이 바뀌는 문장 있지. 걔를 보고 조건이라고 해. 알겠어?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 이 조건에 진리집합이라는 게 있거든요. 진리가 그거잖아. 참된 진리 할 때 그 진리 얘기하는 건데, 진리집합이라는 건 얘들아, 얘 참으로 만들어준 x가 누구누구라고? 2랑 마이너스 2라 그랬지. 그 2랑 마이너스 2를 원소로 갖는 이 집합 있죠. 이 집합을 보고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보통은 조건을 소문자로 쓰잖아? 그럼 진리집합은 대문자로 쓴다. 알겠어? 그럼 또 하나 예를 들어보자. 만약에 내가 전체 집합을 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뭐 만약에 이렇게 잡은 거야. 예를 들어서. 알겠죠? 내가 조건을 뭐 정말 단순하게 할까? 뭐 x는 뭐 1 이상? 뭐 이렇게 하자. 알겠죠? 그럼 여러분들 진리집합 large P 있죠? 너무 쉽다는데 이거. 누구지? 1이랑 2랑 3만 이렇게 원소를 모아오면 되는 거지. 그쵸? 그럼 여러분들 잘 들어야 돼. 조건을 부정할 거야 이제. 아까 배운 건 명제를 부정하는 거고 지금은 조건을 부정하는 건데, 조건의 부정도 명제의 부정이랑 표기가 똑같아. 어떻게 쓸 거냐면 not P 이렇게 쓸 거야. 그 다음 잘 대답해야 돼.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지. 수학에선 여러분들 두 실수를 가지고 오면 크거나 같거나 작거나 세 개로 나눠지잖아. 그거를 실수의 3분법이라 얘기하거든 원래. 뭐 거기까지 알 필요는 없고, 얘를 부정하면 뭐라고 적으면 맞을까요?
1보다 작다.
그치? x는 1보다 작다라고 얘기하면 맞겠죠? 그치? 만약에 1보다 컸다 이거였잖아? 얘 부정은 뭐였을까 그럼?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오늘 부정은 좀 느낌있게 잘 해주시면 돼요. 됐죠? 그럼 여러분들 이거의 진리집합 구해보자. 어떻게 돼?
이거 진리집합 보여봐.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죠. 그치? 이거 굳이 벤 다이어그램으로 안 그려봐도 알 텐데 여러분들 얘랑 얘는 정확하게 어떤 상황? 반대 상황이죠? 얘 뭐라고 부르면 될까? P의 어쩌고? 여집합이라고 부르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 잘 봐. 조건을 부정하잖아? 그러면은 진리집합끼리는 여집합 관계다. 알겠어? 알겠니? 그래서 이제 어떤 게 되냐면은 이럴 수가 있어. 또 예를 들어보자. 얘를 1부터 10까지 그냥 자연수라고 할게. 알겠죠? 그 다음에요 P 있죠? P를요 뭐 2의 배수 이럴까? 아, 좀 더 정확하게 X는 2의 배수, 조건 Q는요 X는 뭐 3의 배수 이럴게. 알겠지? 자, 그때 여러분들 잘 봐. P 그리고 Q라는 조건을 생각해보자. P 그리고 Q라는 건 말 그대로 여러분들 얘 그리고 얘 얘기하는 거야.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쵸? 그러니까 X는 2의 배수 그리고 3의 배수. 너무 쉬운데 여러분들 집합 P 있죠? 진리집합. 얘는 누구지? 2, 4, 6, 8, 10이죠? 얘는요? Q는 뭐라 적으면 돼? 3, 6, 9라고만 적으면 되지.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집합 먼저 구해보자. 2의 배수 그리고 3의 배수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거. 그러니까 몇의 배수? 6의 배수 얘기하는 거지. 사실 뭐 몇 개 없다. 하나밖에 없네. 누구? 6 하나 있는 거 맞죠? 그치? 그때 여러분들 얘 있잖아. 집합으로 표현해봐. PQ로. 뭐라고 말하면 맞아? P 교집합 Q라고 하면 되는 거 맞죠? 됐니? 그리고 여러분들 교집합이랑 관련 있는 거 우리 교집합, 합집합 배울 때 배웠었잖아. 그치? 그럼 말 그대로 P 또는 Q 있죠? 얘는 당연히 진리집합으로 얘기하면 뭐 하면 돼? large P랑 large Q를 뭐 하면 돼? 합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2의 배수 또는 3의 배수 이러는 거니까, 그쵸? 얘는 뭐 집합 구하면은 2, 4, 6, 8, 10에다가 3의 배수 3, 6, 9, 그 중에서 6은 썼으니까 9 이 정도만 적으면 되니까. 됐지? 됐니? 그럼 여러분들 질문이 이거야. 잘 들어. 잘 들어. P 그리고 Q 있죠? 얘를 부정할 거야 이제. 부정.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얘를 부정할 건데 아직 얘에 대한 부정을 우리가 안 배웠잖아. 응? 그때 여러분들 집합은 우리가 알고 있지. 그리고 아까 전에 설명했었어. 어떤 조건을요 부정하잖아요. 진리집합끼리 어떤 관계를 가져? 여집합 관계를 갖는다고 했지. 그럼 집합 먼저 건드려보자. 얘의 부정이 뭔지 모르니까 집합 먼저 건드려보자고. 그럼 얘를 뭐 하면 돼? 여집합 해버리면 되는 거지. 근데 이걸 배웠죠? 아까도 잠깐 얘기했는데 무슨 법칙이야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죠. 그럼 얘는요 뭐가 돼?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 되는 거 맞지? 그치? 그럼 이걸 보고 얘의 부정을 생각할 수 있어. 얘의 부정은 뭐야? 여기 좀 지울게. P 여집합이죠. 얘는요 아까 전에 P가 P의 진리집합이 large P면 P의 여집합 있지. 얘의 조건은 not P였지, not P. 그럼 얘 뭐라 읽으면 돼? 조건은 얘 부정하면 not P. 맞죠? 합집합이니까 뭐라 읽으면 돼? 또는 not Q 이렇게 읽으면 된다. 알겠어? 그래서 되게 재밌는 게 그리고 있죠. 그리고가 들어있는 문장을 부정하잖아? 뭐로 변해? 또는으로 변해. 이유는 드모르간의 법칙 때문에 교집합이 뭐로 바뀌는 바람에? 합집합으로 바뀌는 바람에. 알겠어? 그럼 같은 원리로 여러분들 좀 좁긴 하지만 여기다 한번 다시 쓸게요. P 또는 Q 있죠. 얘도 부정하면 어떻게 되겠어? 조건을 부정하면 뭐라 읽으면 돼? Not P 그리고 Q 이러면 되겠지. 집합으로 확인하면 얘는 large P 합집합 large Q 이렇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거 전체를 여집합 해버리면 얘 되는 거잖아. 여집합하면 어떻게 돼? P의 여집합, 교집합, Q의 여집합 이렇게 되니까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되는 거야 이게. 알겠어? 할 수 있겠니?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강조하는데 어떤 조건이 있어. 이 조건에 진리집합이 있어. 오케이? 얘를 뭐 하면? 부정을 하면은 조건은 not P 이렇게 읽을 거고 그 집합은 원래 진리집합의 뭐다? 여집합 관계다. 오케이? 그 바람에 그리고는 부정을 하면 또는이 되고, 그치? 또는은 부정을 하면 뭐가 돼? 그리고가 된다. 왜냐면 드모르간의 법칙 때문에 그래. 알겠어? 다 배웠어요? 넘어갈게요. 여러분들 필수예제 1번, 2번 있죠? 이게 다거든요? 어때? 괜찮지? 30분밖에 안 지났어. 1, 2번 지금 한번 스스로 해볼래? 너네가 지금? 1, 2번 총 새끼 문제까지 하면 7문제죠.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할 수 있거든? 필수예제 1, 2 둘 다. 새끼 문제 총 7개죠.
오늘은 시간 남으면 진도 더 나가지 말고 질문 받고 집합 연습 조금만 더 하자. 그래도 큰 거 하나 끝났으니까 우리. 얘들아, 노파심에 하는 또 얘긴데 이거 있잖아요. 이게 x가 1보다 크면서 4 이하인 거니까 이걸 그냥 하나로 표현한 거인 건 알죠? 둘이 동시에 만족하는 거. 1보다 크면서 방금 얘기했잖아. 크면서, 그치? 크면서 4 이하다 이런 얘기니까 당연히 얘 부정해주면은 여기 또는으로 바뀌는 거 알고 있죠? 그치? 그 여러분들 이거 허투루 넘기면 안 되는데 문제가 진리집합 구하라 그랬잖아. 그치? 그럼 이 진리, 만약에 얘의 진리집합 large P라고 하고 얘 진리집합을 Q의 여집합이라고 하면은 밑에 잘 적혀있는 것처럼 조건제시법으로 정확하게 적어줘야 돼. 알겠어?
됐니? 조건 제시법으로 정확히 적어줘야 돼. 뭐 다른 것도 다 했니? 빨리 똑딱 해봐. 다 했나? 다 했어? 답 잘 나왔어? 잘했어. 서린이 잘했어?
쌤, 근데 P 또는 Q를 부정했잖아요.
응? 응.
근데 왜 not Q가
아, 왜, 뭐, 와우! 난 귀에 말 큰일 날 뻔했네. 오개념 삽입해버릴 뻔. <laughs> 큰일 날 뻔했네. 다 끝까지 계세요. 민준아, 뭐가 잘 안 돼? 다 잘 나왔어? 하윤이 잘 나왔어요? 시아는 좀 하고 있어? 그래, 고민해봐. 괜찮아. 스스로 하면 하는 게 느는 거니까. 다 하신 분들은 밑에 다른 거 풀고 있어? 확인 체크 뭐 이런 거라도 어차피 다 숙제로 낼 거니까. 시간 딱 1분 더 드릴게요. 한번 끝까지 마무리 해보세요.
선생님, 저는 숙제 어떻게 해요?
응. 저기요. 노트? 노트에다 해볼 수 있겠어? 아, 좀 번거롭지만 이번만 양해 좀 구할게. 쌤도. 미안해 미안해. 와씨. 우리 우진아, 뭐가 잘 안 됐어?
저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Not P 구해.
할 수 있어요.
어, 그래 그래. 좋아. 아주 좋은. 좋아. 우리 시아도 할 수 있죠? 해봐 한번. 할 수 있어. 우리 규원이 다 잘 나왔어?
어, 네.
그래, 잘했어. 형섭아, 녹화 저거 끊어줄 수 있니 이제? 오늘 녹화 더 안 해도 되겠다. 고마워.